아버지 요양원비 이번 달도 못 내겠어요.
평생 가난하게 사시더니 이제 집만 되시네요.
칠십이 세 박진수 할아버지, 세 자식에게 요양원에 버려진 채 삼 개월째 요양비도 못 받고 있습니다.
환자들 진료해야 하는데 할아버지 치매가 심해지셨나 봐요.
그런데 어느 날 요양원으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대한의사협회 박진수 선생님의 요양비는 저희가 평생 부담하겠습니다.
검색해보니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사십 년간 강원도 산골에서 이천 명이 넘는 환자를 살린 전설의 의사였습니다. 다음 날 전국에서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이천 명이 요양원 앞에 모였습니다.
박 선생님이 제 목숨 살려주셨어요. 선생님 덕분에 제가 의사가 됐습니다.
월급 이백오십만 원 중 백만 원을 환자 치료비로 쓰고 본인은 월 오십만 원으로 사십 년을 생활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자식들이 급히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너희들 뉴스 봤구나. 가거라, 이제 오지 마라.
그리고 변호사가 유언장을 공개했습니다.
선생님께는 백억 원의 재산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칠십억은 의료봉사 재단에 기부, 자식들에게는 각각 십억씩, 조건은 받은 만큼 베푸는 사람이 되라는 것.
전국에서 온 이천 명이 외쳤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선생님의 진짜 가족입니다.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인생이 헛되지 않았구나.
자식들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버지의 가난은 이기심이 아니라 최고의 사랑이었다는 것을. 육 개월 후 박진수 할아버지는 세 자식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천번을 다시 태어나도 나는 같은 선택을 할 겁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보다 더 아름다운 일은 이 세상에 없으니까요. 진짜 가치 있는 삶은 얼마나 많이 베풀었느냐에 있습니다.